원 위의 점 오, 마이너스 이에 접하는 직선과 기울기가 일인 두 접선의 접점 에이비와 두 교점을 씨디라 할 때 사각형 에이비씨디의 넓이를 구하시오.
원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 플러스 y 플러스 오의 제곱은 십팔. 자, 그럼 중심의 좌표는 이, 마이너스 오고요. 반지름은 루트 십팔이 되죠. 이때 원 위에 있는 점 오, 마이너스에 접하는 직선과 그 다음에 기울기가 일이면서 원과 접하는 두 직선, 이때 발생되는 교점 네 개가 있는데요. 접점 두 개와 교점 두 개. 자, 이 점 네 개로 이루어져 있는 사각형 에이비씨디의 넓이를 물어봤는데 지금 현재에 주어진 값을 이용해서도 구할 수 있는데요. 얘를 중심의 좌표가 이, 마이너스 오를 영, 영으로 평행 이동시켜주면 다음과 같이 어, 사각형의 넓이는 변함이 없습니다. 자, 그러면 원의 중심이 이, 마이너스 오에서 영, 영으로 간다는 얘기는 x방향으로 마이너스 이만큼, y방향으로 오만큼 평행 이동한다. 자, 그래서 원점을 중심으로 하는 원의 방정식에서 그 다음에 지금 접점이 오, 마이너스 이도 마찬가지로 x방향으로 마이너스 이만큼, y방향으로 오만큼 평행 이동하니까 삼, 삼이 됩니다. 자, 그래서 삼, 삼에서의 접선의 방정식과 기울기가 일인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는 공식을 그대로 적용을 해서 먼저 삼, 삼에서 접하는 접선의 방정식을 엑스 원, 와이 원의 삼과 삼을 그대로 대입해서 삼 엑스 플러스 삼 와이는 십팔. 그 다음에 기울기가 일이고 반지름은 루트 십팔이 되니까 자, m에다가는 일, r에다가는 루트 십팔을 넣어서 정리를 해주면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육과 y는 x 플러스 마이너스 육이 되는데요. 그렇다면 어, 이 접선들을 보면은 기울기가 하나는 마이너스 일이고 하나는 일, 그러면 두 기울기를 곱하면 마이너스 일이 되기 때문에 이 직선은 서로 직교한다는 걸 알 수가 있겠네요. 서로 직교하면서 만나는 점은 C와 D가 되고요. 자, 그렇다면 어, 사각형 에이비씨디는 직사각형이라는 말이 됩니다. 자, 직사각형의 넓이는 가로 곱하기 세로가 되니까 A에서 B까지는 어, 원의 지름에 해당되기 때문에 루트 십팔, 즉 어, 이 루트, 어, 삼 루트 이의 두 배니까 육 루트 이가 되겠죠. 자, 그리고 A에서 D까지의 길이는 어, 원의 반지름이 되니까 삼 루트 이가 됩니다. 자, 그래서 넓이는 육 루트 이 곱하기 삼 루트 이, 그래서 삼십육이 됩니다.